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찾아와 주셔서 기뻐요. 우리가 느낀 고객의 사랑 고마움으로 보답해줄게요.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프리미엄 한우 스테이크, 바로 그 맛의 비밀을 경험해보세요. 올 한 달간 믿을 수 없는 1+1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만 드릴 수 있는 이 특별한 혜택, 설악면 신천중앙로 166 설만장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카운터에서 예약하세요. 맛있는 순간을 미리 확보하세요. 한정된 수량이니 지금 바로 예약을. CU 설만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않을게요. 고마운 고마운 좋은 친구. 고마운 고마운 또 만나요. 매일매일 보고 싶은 좋은 친구가 될게요.